알바 도미 파출부 약속해는 오일장에
칠부 십만이 할머니
전국 최초의 아이디어 사업화 지원센터입니다.
반갑구만. 반가워요. 아다라라라.
내 아이디어를 직접 이렇게 실행하겠다. 쓰리디 프린터나 레이저 커터 사용할지 모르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걸 만들 줄 아시는 분이 도우셔가지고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요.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어나서 거울 보면 밥, 하루는 바쁜 거예요. 스물아홉 살이요. 다 뒤로 나. 뭐 하면 되죠, 이제? 밥도 먹었겠다!
할 얘기가 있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괜찮아요.
쉬는 시간 때.
갔다가 안 올 건데.
어딜 가는데?
왜, 어디 가요?
사무실에 들어가 봐야 돼요.
아니, 내가 들었을 때는 오후 일이 좀 빡세다겠어. 그거 듣고 이러는 것 같아.
음, 제가 그때 보셨잖아요. 세 명 중에 제일 무거운 거 제가 들었어요.
고생하셨고, 빨리 가요. 이거 좀 갖고 가려고?
내 건 줄 알았네.
다시 보지 맙시다.
가요!
안녕.
오케이, 그러면 남자끼리 재미없게 한번 일해봅시다. 뭐 해야 돼요?
폐기물 차가 올 텐데 레저 커터 자르고 나는 짝투리들을 쌓이면 버려야 돼요.
폐기물 차요?
여태까지 안 버리고 뭐 했어?
아, 저 힘 좋아요. 어, 잠시만. 우와! 우와! 얘 쓰레기를 이게 한 곳에 살짝 모아놓는다 이거죠? 너 앉아봐. 다 모았어요. 야, 내가 보기에는 고은 씨가
아, 이거 알고 갔어.
그래서 대표인데 혹시 그 우리 그 씨에프 할 때 가능하나 싶어서.
아이고, 그래서. 네네네, 가능하죠. 연락 주시면 그냥 가능하죠.
아, 크린 대표님이시랍니다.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크린. 어차피 이거 나가니까 대표님께서 빼도 박도 못 해요.
야, 됐다.
뭐 더 일 더 할까? 어떻게 어떻게 좋은 인생이네?
아이, 그냥,
이제 폐기물 차가 도착했기 때문에
아, 아이고 날릅시다.
아, 잠, 잠깐만, 잠, 잠깐만, 가벼운 거부터 들려가지 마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으, 아이샤 파샤.
와, 이거 무겁다, 이거는. 와, 이거는 맨 마지막에 해야 되나? 좀 가벼운 거부터. 야, 나 이거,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이거는, 이거는 낭창낭창.
아니 이게 뭐 이게 부산 홍보하는 거랑 뭔 상, 이거 뭔 상관이야 이게? 에? 여기는 케이비에스 체험 삶의 현장입니다.
고생하세요.
에, 아니, 여기 감독이죠? 아, 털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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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야 돼.
구석구석, 저 구석구석 닦고요, 여기 좀. 에? 거기 구석 닦고, 거기, 거기 밑에 좀 잘 닦고.
장비 정비를 해야 되는데
정비 어떻게? 어, 잘하고 와, 잘하고 와.
잠깐만.
아,
이 청소는 진짜 딱 한 달 한 번씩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장비 점검데이라고 다음 달에 사용할 사람들의 장비를 잘 사용할 수 있게 점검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이게 그러니까 한 달치 모아놓은 쓰레기네요, 이게.
교육이 많거나 사용자가 많으면 훨씬 더 많아지죠.
아, 아. 그러니까 만약에 많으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치울 수도 있고, 적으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치울 수도 있고, 그죠?
그렇죠.
구리스 칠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런데, 이런데.
또 묻은 것 같은데. 아, 여자친구 매, 일주일에 몇 번 만나요?
한 네 번 정도?
네 번? 미쳤어. 일주일에 사 일 만나.
사일 만난다고?
사 일 만난대.
미쳤네.
그러면 대부분 데이트를 하면은 거의
여자친구 얘기했잖아. 저 뒤에 지금 <laughs> 울고 있는 사람이 있어. 울지 마, 바보야.
뭐 하면 돼요, 이제 또?
이제 이제 쓰리디 프린터도 똑같이 구리스를 다 오셨으니까 체험으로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아, 그냥 혼자 하면 안 돼요? 아, 이런 거 쓸데없는 체험이라. 근데 그분이랑 나랑 상관이 없는데. 오늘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됐나, 저희가?
네, 정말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네, 정말 많이 됐습니다.
많이 올수록 더 잘 되는 거예요?
솔직히 잘 된다기보다는 이제 저희는 이제 이런 이제 이런 시설이 있다는 걸 아시고 솔직히 자기 아이디어를 편히 표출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도와, 도와드리는
아, 팀장님 그렇게 그런 마음이고, 막내는 아, 오지 마라.
뭐 나머지 정비는 이제 저희가 저희는 기술적으로
기술적인 분이잖아. 전문가가 아니라. 아유, 도와주고 싶은데 전문가가 아니라서 하기 힘들어.
아, 그러니까, 아, 너무 아까.
알려주면 또 할 수 있지 않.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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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기분 좋게 헤어지자고.
다음에 도움 필요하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 왜 막노동 시킨 거야?
쓰레기 분리수거만 좀 요청드렸거든요. 저도 이렇게 많이 나올 줄 꿈에도 몰랐어요.
어, 저것도 분리수거 아니야. 아무튼 이렇게 우리가 고생한 만큼 부산 여기 쪽에서 좀 홍보가 많이 됐으면 좋겠다. 그지?
너, 너답지 않는 멘트를 쳐. 넌 관심 없잖아.
관심 없어.
오랜만에 제가 이제 추억이 새록새록하다. 진짜 체험 삶의 현장 갔다가 삼 층 빌딩에서 왜 유리벽 닦기 했었거든요. 죽을 뻔했어요, 진짜. 이게 더 나은 것 같다. 거기 너무 무서웠어, 솔직히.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아, 근데 왜 웃어요, 근데 왜?
저보다 나으니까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 자, 자, 감독님 차, 카메라 교체.
아, 그냥 깎아?